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아침 예배에 찾아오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마음을 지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마음을 지키는 것이 구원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마음을 정결하게 지키는 방법이 무엇인지 살펴보는 귀한 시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도 아침 예배를 허락해 주셔서 마음을 말씀으로 채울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붙잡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은 마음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성령의 세미한 음성을 놓치지 않도록 마음과 생각을 집중하기 원합니다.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권면해 주시는 목사님께 힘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사도시대 베레아 사람들처럼 말씀을 살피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저희가 함께 묵상할 제목은 마음을 지키는 일입니다. 이제 목사님께서 교재를 통해서 권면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도 하나님께서 중요한 말씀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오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특별히 신실하게 살기 원하는 성도들이 알고 싶어하는 그 신앙의 비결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마음을 지키는 일입니다. 우리 마음을 정결하게 지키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중요한 말씀이죠. 많은 분들이 그리스도인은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라고 말하면 머리를 갸우뚱합니다. 구원은 믿음으로 받는데 왜 마음을 지켜야 합니까? 라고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은 오늘 본문 성경절을 좀 봐야 됩니다. 잠언서 사 장 이십삼 절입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마음을 지켜야 될 이유가 무엇일까요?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음을 잘 지키지 않으면 샘이 더러워져서 더러운 물이 흘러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샘을 잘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생명은 우리 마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아무리 그래서 우리의 삶이 고달프고 힘들어도 마음에서 생명의 샘이 터져서 흘러나오면 인생은 천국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본문 읽겠습니다. 부지런히 마음을 지키는 것은 은혜 아래서 건강하게 자라나는 것에 필수적이다.
자, 마음은 생명의 근원이죠. 그러므로 마음을 잘 지켜야 한다고 했습니다. 마음을 잘 지켜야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기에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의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성장하지 않습니다. 새벽 기도합니다. 성경을 열심히 통독합니다. 영적으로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성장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마음을 지키지 않아서 그렇다는 것입니다. 눈과 귀를 통해서 더럽고 조잡한 것들이 아무 생각 없이 마음속으로 받아들여지고 있기 때문에 마음의 샘이 오염되어서 성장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은 중요한 성장의 원칙입니다. 우리 마음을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우는 것 중요합니다. 기도하는 것 중요합니다. 그런데 더러운 것들로 우리의 마음을 오염되지 않도록 잘 마음을 지키는 것 중요한 것입니다. 거룩한 것을 받아들이고 더러운 것을 막는 것, 이것이 동시에 이루어져야 성장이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연 상태의 마음은 거룩하지 못한 생각과 죄된 정욕의 거처이다. 무슨 뜻인가요? 우리의 타고난 마음은 자연스럽게 생명이 흘러나오는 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더럽고 정욕적인 것들이 나오는 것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순결해질 수 있을까요? 자, 계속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 굴복할 때 굴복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스도께 굴복할 때 마음은 성령에 의해서 온갖 불결에서 정결케 된다. 이것은 나의 동의 없이는 이루어질 수 없다. 성도 여러분, 제가 늘 강조하죠. 굴복이 중요한 것입니다. 시험과 유혹이 와서 거룩하지 못한 생각, 죄된 정욕이 고개를 들고 올라오려고 할 때 그리스도께 달려가 굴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가만히 서 있으면 안 됩니다. 신앙의 원칙은 아주 단순합니다. 내가 성령께 굴복하면 내 육신의 정욕이 못 박히게 되고, 반대로 육신에게 굴복하면은 성령이 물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둘 중 하나입니다. 자, 계속해서 말씀 읽죠. 영혼이 정결케 될 때 그것이 더럽히지 않도록 지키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의무이다. 성도로 마음이 정결한 상태로 잘 유지되어야 합니다. 자, 어떻게 유지시킬 수 있을까요? 마음으로 들어가는 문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그 문을 잘 지켜야 합니다. 그것을 오감이라고 합니다. 오감이 무엇인가요? 인체의 다섯 가지 감각이죠. 먹고 마시고 듣고 피부로 느끼고 다섯 가지 감각이 있는 것입니다. 이 오감은 외부의 것들이 마음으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눈을 통해서 여러 가지 그림과 영상이 마음에 들어갑니다. 귀를 통해서 여러 가지 소리와 음악과 말들이 들어갑니다. 마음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에 들어간 것들은 좋든지 나쁘든지 반드시 결과를 남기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눈과 귀를 통해서 더럽고 자극적인 것들을 계속해서 우리 마음에 집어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마음이 오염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마음으로 들어가는 이 문, 오감이라는 문을 잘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오감을 잘 지키고 관리해서 마음을 깨끗하게 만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시, 기독교 신앙이 아닙니다. 그것은 극기이고 그것은 불교의 신앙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이것입니다. 먼저 십자가 앞에 나가 회개하고 성령께서 내 양심 속에 알려주는 죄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성령께서 내 속에 들어오셔서 그분의 은혜로 능력으로 내 마음을 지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지배하는 마음, 그 마음이 정결한 마음입니다. 우리 마음에 성령께서 거하면 어떻게 되나요? 오감을 통해서 들어오는 더러운 것들을 싫어하게 됩니다. 싫어하기 때문에 막게 되는 것입니다. 마음을 오염시키는 것을 피하게 됩니다. 내가 그것을 원하지 않기 때문에 피하는 것입니다. 천국 가기 위해서 피하는 것이 아니라 지옥 가지 않으려고 막아내는 것이 아니라 싫어하기 때문에 피하고 막는 것입니다. 마음이 정결하면 세속적이고 정욕적인 것을 멀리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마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에서 생명의 샘이 풍성하게 흘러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계속 본문 읽겠습니다. 그들은 양심의 정죄를 받는 어떤 것들을 버리나. 자, 무슨 뜻입니까? 내 생각에 분명하게 죄라고 생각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죄를 버린다는 것입니다. 누가 보아도 죄가 분명한 것은 버린다는 것입니다. 매일의 생에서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일에는 실패한다. 이런 죄 저런 죄는 버리는데 그리스도를 정작 나타내는 그 일에는 실패한다. 성품에 있어서는 자꾸 실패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은 가정에서 그리스도와 같은 모습을 선보이지 않는다. 그들은 언어 선택의 신중함을 나타내지 않는다. 자, 이 말씀도 중요한 말씀이죠. 우리가 언어를 잘 선택해야 합니다. 또 그리스도를 나타내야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 말을 내가 조심해야지, 내가 언어를 잘 선택해서 사용해야지 라고 생각하면서 그것을 목표로 신앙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좋은 의도지만 빗나간 신앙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목적은 그리스도의 성품을 나타내는 것에 맞춰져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삼 절에 그래서 이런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삼 절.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보내는 편지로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단지 죄를 안 짓는 것으로 만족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단지 언어를 선택하고 조심하는 것으로 만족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성도 여러분, 구원은 죄를 짓지 않아서 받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그리스도의 편지가 돼서 이 세상을 산 자들에게 선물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편지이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구원의 원리를 잘 이해해야 합니다. 구원은 유혹을 물리치고 죄를 짓지 않음으로써 우리가 만들어내거나 얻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그리스도의 편지로 향기로 사는 자들에게 나타나는 열매입니다. 그러므로 먼저 우리 마음에 성령께서 역사해서 생명의 샘이 터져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생명의 샘이 흘러나오면은 죄를 더럽고 추한 것으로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죄가 재밌고 즐거운 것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에게 구원의 열매가 맺혀지고 유혹과 죄를 물리치는 승리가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계속 읽겠습니다. 초조하고 성급한 말들, 곧 인간의 마음에 가장 나쁜 분노를 일으키는 말들이 너무 자주 바래진다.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문제죠. 네? 말들 조심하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애를 씁니다. 자, 그러한 자들의 영혼에 그리스도의 임재가 필요하다. 말을 조심하기 전에 그리스도의 임재가 먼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분의 능력을 힘입으로 언행을 지킬 수 있다. 자, 분명한 말씀입니다. 영적인 경험에는 분명한 순서가 있는 것입니다. 그 순서대로 우리가 경험해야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경험은 마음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먼저 우리의 마음에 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먼저 내 마음에 오셔서 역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말과 행동을 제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생명의 샘은 마음 안에서부터 터져 나와서 밖으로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밖을 잘 다듬어서 안에 생명의 샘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죄에 대한 승리를 목표로 삼아놓고 목표로 만들고 이것도 하지 않고 저것도 하지 않아서 구원을 얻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하면은 결국 지치고 낭망하게 됩니다. 왜 그래요? 순서가 바뀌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먼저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역사하시고 거하셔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바쳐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우리의 말과 행동이 순결해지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뿜어내게 됩니다. 그렇게 다 살다가 실수하면 그런 사람들은 마음이 겸손해서 금방 사과하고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영혼의 평안은 그래서 계속해서 유지될 수 있는 것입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마음을 지키기 위하여 우리는 순간순간 기도해야 하며 도움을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에 탄원하는 일에 지치지 않아야 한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가진 자들은 진지하고 겸손하게 하나님께 나아가 도움을 청해야 한다. 성도 여러분, 마음을 지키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기도입니다. 마음속에 더럽고 추한 것들이 올라올 때, 유혹이 오고 염려가 올라올 때, 두려움이 밀려올 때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도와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간절히 기도해서 더러운 것, 추한 것, 유혹을 물리쳤을 때, 다시 말해서 내 속에서 올라오는 그 죄의 충동이 사라졌을 때, 힘을 잃어버렸을 때 우리 마음에 어떻습니까? 우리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기쁨이 넘치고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셨다는 확신으로 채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바로 이런 경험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에 생명의 샘이 터져나오는 것입니다. 그 맛을 아는 성도들은 어려움이 올 때마다 확신을 갖고 주 앞에 나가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항상 기도하는 자세로 있을 수는 없지만 그의 생각과 열망을 항상 위로 향하게 할 수는 있다. 참 흥미있는 표현이죠. 우리가 기도하기 위해서 항상 무릎 꿇고 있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기도하기 위해서 항상 손을 모으고 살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마음과 생각이 항상 위를 향해서 있을 수는 있다는 것입니다. 자, 어떻게 그것이 가능할까요? 성경은 항상 기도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슨 뜻입니까? 항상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면서 살아가라는 뜻입니까? 우리가 요리하고 운동하고 지하철에서 사람들에게 밀려다닐 때 어떻게 계속해서 일 초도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을까요? 이 말씀은 그런 뜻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이 항상 기도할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로 살라는 것입니다. 유혹과 시험이 올 때 마음이 준비가 되어 있으면 즉시 하늘을 향해 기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아무나 이것이 가능하지는 않습니다. 마음과 생애를 주님께 바친 성도들에게는 이 경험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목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다 라는 그 글자가 마음에 새겨진 사람들, 그런 분들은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갖고 늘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항상 기도할 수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그럴까요? 기도할 마음이 준비되어 있지 않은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입니까? 성령께서 지금 나에게 죄를 지적해 주시는데, 문제를 지적해 주시는데 그것을 고집하고 붙들고 있는 사람들, 그런 분들은 항상 기도하는 마음으로 준비되어 있을 수가 없겠죠. 하나님께 나가 열렬하게 기도하기 어려운 마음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참된 그리스도인의 경험이 어떤 것일까요? 자, 본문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대의 마음을 하늘에 둘 때 그대의 모든 친절은 활기를 띠고 그대의 모든 의무에 생명이 더해질 것이다. 하늘의 사물을 생각하도록 마음을 훈련하는 일은 우리의 모든 활동에 생명과 진지함을 더해 줄 것이다. 자, 우리 마음을 하늘에 두고 살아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늘을 바라보면서 걷는 나그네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면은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거하게 되고 친절이 흘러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의무를 마치 도를 닦는 것처럼 수행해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샘이 마음에서 터져 나와서 흘러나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친절함이고 그것이 온유함입니다. 자, 마지막 문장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우리의 노력에 활기가 없고 맥빠진 그리스도인 경주를 하며 게으름과 나태함을 나타내는 것은 우리가 하늘의 상급을 가치없게 여기기 때문이다. 우리는 영적 성취면에 있어서 난쟁이이다. 어, 이 말씀 정말 중요한 말씀이죠. 어떤 사람들이 영적 난쟁이가 된다고 말씀했습니까? 하늘의 상급을 가볍게 여기는 사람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장차 얻게 될 하늘의 상급을 우리가 정말 안다면, 우리가 정말 그것을 믿는다면 우리의 삶은 완전히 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활기가 있게 될 것이라는 얘기죠. 우리가 자녀들을 기르면서 아이들에게 너희가 이 일을 하면, 이 숙제를 하면 아빠가 큰 상을 주겠다라고 약속하면 아이들이 어떻게 됩니까? 금방 얼굴이 환해지면서 기쁨으로 충만해지게 되죠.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그렇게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경 속에 감히 상상할 수도 없는 엄청난 약속들을 수없이 반복해 주셨는데, 구약과 신약 전체에 기록해 주셨는데 우리의 마음이 어둡고 나약하고 활기를 잃어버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상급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 신앙이 실제적인 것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되려면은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믿음을 갖고 살아야 됩니다. 그런 믿음으로 들어가면 인생은 밝고 활기차게 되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문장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아는 지식이 증가하여 완전한 사람이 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특권이자 의무이다. 성도 여러분, 여기 완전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성경은 너희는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완전할 수 있을까요? 내 속에서 더러운 것이 올라올 때, 성령께서 그것을 알려주실 때 주님께 달려가 기도하는 사람들, 그래서 마음에서 더러운 것이 물러나게 되는 사람들, 생명의 샘이 터져 올라오는 사람들, 그런 것이 완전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완전으로 보시는 것입니다. 육체 속에서 악한 충동이 올라올 때 성령의 도우심을 붙잡고 굴복하는 사람들, 그 마음속에 생명이 흘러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완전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축복과 하늘의 상급을 온 마음으로 믿고 생명의 샘이 마음에서 흘러나오는 사람들, 이것이 완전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 마음에서 생명의 샘이 터져나와서 쏟아지게 되길 제가 간절히 바랍니다. 자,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저희의 마음에 생명의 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날마다 생명의 샘이 흘러나와서 저희의 마음을 적시고 오장육부를 적셔서 시원한 활기와 유쾌함이 흘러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유혹과 시험이 올 때 생명의 샘이 터져서 그것을 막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의 마음으로 들어가는 더러운 것들, 오염된 것들을 싫어하고 피하는 마음을 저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거룩한 것들로 저희의 마음을 채우고 더러운 것들을 막는 그런 신앙으로 들어가길 저희가 원합니다. 저희의 길을 인도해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함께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그들 마음을 지켜주시고 정결한 생명의 샘이 하루 종일 터져 올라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팔을 들어서 크게 불러 주 예수 다시 오네. 나그네 기꺼이 노래하라. 주 예수 다시 오네. 다시 오네, 다시 오네. 주 예수 다시 오네. 다시 오네, 다시 오네, 주 예수 다시 오네. 산들아 울려라 큰 소리로 주 예수 다시 오네. 죽임을 당하신 참 어린 양 주 예수 다시 오네. 다시 오네, 다시 오네. 주 예수 다시 오네. 다시 오네, 다시 오네. 주 예수 다시 오네.
백성이 분노해 싸움 싸우니
주 예수 다시 오네.
지식과 왕래가 증거하니
주 예수 다시 오네.
다시 오네, 다시 오네. 주 예수 다시 오네.
다시 오네,
다시 오네, 다시 오네.
주 예수 다시 오네.